할렐루야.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존재하고 살고 전진할 수 있음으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의 이름을 높이고 또 주님이 하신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놀라운 삶을 살게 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또 말씀을 가지고 우리 삶 가운데 조명하고 또 조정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들을 밖으로 나타내는 그러한 하나님의 왕국을 소개하고 나타내는 대사로 오늘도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은 6월 18일 월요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말씀의 실제를 함께 나누는데 이 제목이 교회 예배에 빠진 것에 대해 변명하지 마십시오라는 제목입니다. 예, 교회 예배에 빠지는 것, 굉장히 조심해야 될 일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 말씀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예, 마지막 때에 모든 것을 간편화하고 그러면서 모이기를 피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과 같이 그런 습관으로 살지 말고 오직 마지막 날이 올수록 또 가까워질수록 우리가 서로 권하고 모이기를 힘쓰자라고 말씀합니다. 읽겠습니다. 어떤 젊은이가 빠듯한 근무 시간 때문에 약 4년간 교회 예배에 참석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했습니다. 더욱이 그가 사는 곳 근처에는 지역교회가 없었습니다. 그렇더라도 예배를 드리지 않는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신은 지역교회의 성도가 되어야 마땅하므로 교회 예배에 빠진 것에 대해 변명하지 마십시오. 오랫동안 교회를 참석하지 못하게 하는 특수한 상황이나 도전이 있다면 그런 상황을 풀어갈 방법이 있습니다. 당신은 활용할 수 있는 몇 가지 인터넷 생중계를 통해 교회 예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거리가 너무 떨어져 있거나 인터넷 예배에 참여할 수 없을 경우 당신은 모임을 개척하도록 지역교회에 요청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자원해서 당신의 집을 모임 장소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교회 예배가 너무 중요한 것인데 정말 특수한 상황 때문에 예배를 참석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우리가 인터넷으로 생중계에 참여해서 인터넷 예배를 드릴 수도 있겠고요. 또 오히려 그곳에 가까운 곳에 같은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지역교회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 교회에 요청할 수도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우리 이 주변에 교회가 없다면 내가 셀을 시작해서 우리 셀이 함께 모이고 인터넷 예배 참여하든지 아니면 우리가 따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면 예배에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적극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더 나아가 분명히 조정자가 될 정도로 영적으로 성숙할 경우 그것 역시 좋습니다. 예, 여기서 조정자라는 것은 여기 코디네이터라는 단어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바로 우리로 말하면은 지금 크라이스트 엠버시에서는 우리로 말하면 약간 전도사, 예, 전도사 위치에 있는 그런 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성숙해서 그런 코디네이터가 돼서 중간에서 그렇게 그 소그룹의 교회를 만들 수 있다면 더 좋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당신의 지역교회 담당자에게 알리십시오. 그리스도인이 교회 예배에 계속 빠질 만큼 타당한 이유가 없습니다. 교회는 소망과 구원과 해결의 장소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곳인데 하나님 말씀을 아는 지식이 삶에서 당신을 성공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곳은 해결의 장소입니다. 교회에서 당신은 믿음이 강하게 세워지며 다른 신자들은 물론이고 성령님과도 풍성한 교제의 기회를 갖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이 교회에서 선포되고 그래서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서는 교회는 바로 하나님의 집이고 진리의 기둥과 터전이라고 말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전진하고 새로운 말씀을 배우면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또 우리 삶이 전진하는 해결의 장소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세워지고 또 우리가 다른 사람과 교제하면서 점점 성숙해지는 그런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가이사의 궁궐에 있는 자들이 교회에 나올 수가 없었을 때 사도 바울은 무엇을 했습니까? 그는 가이사의 궁궐에서 교회를 시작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 점을 생각해 보십시오. 빌립보 4장 22절에서 그는 가이사 집안의 성도들을 언급했습니다. 우리도 여러 가지 범법 행위로 투옥되거나 여러 해 동안 감옥에 갇혀있는 자들에게 동일한 일을 합니다. 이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교제하고 성장하는 법을 배우도록 우리는 감옥 내에 교회를 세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그 교도소 사역 같은 거 저희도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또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교회 예배에 빠질 핑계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님처럼 교회에 항상 있어야 할 문화와 절차와 개인적인 훈련을 받으십시오. 예, 그래서 교회 예배에 빠질 핑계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적극적으로 해결해서 교회가 없다면은 우리 집에서 소그룹 교회가 시작될 수 있도록 내가 적극적으로 우리 그 예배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해야지 예배에 빠지는 것에 대해서 합리화하거나 변명하지 말라라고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런 그 메시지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입니다.
15절입니다. 예, 읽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내가 지체하면 내가 하나님 집에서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가를 알게 하려는 것이라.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전이라. 예, 바로 이 집이 하나님의 교회이고 그리고 진리의 기둥과 터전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예, 누가복음 4장 16절 보겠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모든 우리 삶에 있어서 하나님 자녀로서 어떤 삶을 사셨는지가 우리 모델이죠. 그런데 예수님도 이렇게 4장 16절에 보니까 안식일만 되면 회당에 들어가시는 것을 그런 습관처럼 하셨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고정적인 스케줄로 그렇게 움직이셨던 걸 알 수 있겠습니다. 16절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자라나신 나사렛에 오셔서 자신의 관례에 따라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시더라. 예, 안식일에 회당에 가시는 것, 예, 그리고 가서 성경을 읽으셨습니다. 기도합니다. 저는 제 삶이 말씀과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되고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의 적극적인 성원이 되어 무척 기쁩니다. 아버지의 임재와 교제 가운데 저는 복음의 진리 안에서 계속해서 세워지고 강해지며 확고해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정말 평생에 내가 교회에 예배에 빠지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정말 교회 예배를 부득이하게 못 드리는 경우 항상 인터넷이라도 드리고 항상 그 시간을 구별해 드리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속한 교회에서 선포되는 메시지가 우리 한 주 동안에 우리에게 주시는 정말 기름 부음 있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정말 너무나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꼭 우리가 예배에 빠지는 어떤 일이 있어도 예배에 우리가 참여를 하겠다라고 우리 결단하시고요. 그리고 혹시 또 우리가 정말 그 예배 드릴 수 없는 곳에 혹시 있다 하더라도 그렇다면 교회에서 멀리 또 떨어져 있는 그런 경우가 있다면은 그렇다면 내 집을 교회로 삼고 내 집에서 모여서 우리가 교회를 시작하겠다 이런 생각을 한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그 진리 생각으로 무장된 것이고 그리고 정말 우리 인생을 아주 안전한 곳에 놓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예. 오늘도 우리가 나눈 말씀과 같이 살아계신 그 말씀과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되는 그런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예, 기도 다시 한번 우리 고백합니다. 저는 제 삶이 말씀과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되고 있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교회의 적극적인 성원이 되어 무척 기쁩니다. 아버지의 임재와 교제 가운데 저는 복음의 진리 안에서 계속해서 세워지고 강해지며 확고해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또 새롭게 정말 예배를 놓치지 않는 그런 지혜로 삶을 세워가기로 결단하는 귀한 하루로 만들어 가십시오. 주님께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또 함께 하시고 또 새롭게 하십니다.